한 일 점 오 조에서 일 점 육 조 정도 사이일 것 같습니다.
네. 저 정확한 액수가 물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증인께서는 코로나 사태가 전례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전례가 없는 재난이었죠?
네.
이번 카카오 먹통 사태도 전례 없는 재난 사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네, 동의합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 재난 사태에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그것도 전례 없는 일이었죠.
네.
저는 전례 없는 서비스 먹통 사태였기 때문에 전례 없는 보상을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료 서비스다 유료 서비스를 떠나서 더 많은 보상을 할수록 더 높은 기업 이미지가 오히려 상승될 것이고 더 많은 복으로 카카오가 돌아가지 않을까, 카카오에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삼십 분 정도 쉴 텐데요. 어, 기업의 최고 오너는요, 그런 걸 결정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 의원님들이 이후에 질문하실 때 그런 부분을 잘 답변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